안녕하세요. 분홍빛 다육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제가 어제 이천에 가서 화분을 또 이렇게 가지각색으로 많이 이렇게 또 가지고 왔답니다. 그동안에 또 부탁받은 것도 있고 해서 어제 어, 갔었거든요. 어, 이것처럼 이렇게 이 화분처럼 이렇게 신상도 들어오고 했더라고요. 어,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앞에 있는 이 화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모양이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. 이렇게 약간 다르죠, 위에가. 어, 요거는 돌아가면서 이렇게 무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답니다. 굽도 이렇게 예쁘게 달렸죠. 이렇게 굽이 달렸거든요. 이것도 밑에 굽은 똑같고 위에만 모양이 이렇게 약간 틀리답니다. 어, 이 화분은 한 개 오천 원이랍니다. 이 화분은 많이 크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어, 높이가, 높이가 한, 어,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또 위에 넓이는 팔 점 오 나온답니다. 또 이 화분은 칠 점 오 나오고, 이렇게 이 화분은 팔 점 오, 요거는 칠 점 오 넓이가 그렇게 나오네요. 요거는 오천 원이랍니다. 한 개 오천 원씩이랍니다. 그리고 여기 캔디 화분, 캔디 화분은 요거는 이제 원통처럼 생겼거든요. 위에하고 밑에하고 넓이가 똑같은 거랍니다. 이것도, 어, 사이즈는 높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. 그리고 위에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온답니다. 이 화분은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. 그리고 이 화분은 밑에는 좁고 위에는 넓게 그렇게 생겼거든요. 어, 이것도 크기는 두 개가 거의 비슷하답니다. 근데 이제 위에는 많이 넓거든요. 위에는 한, 어, 십일 점 오, 십일 점 오, 음, 그 정도 나오네요. 이것도 가격은 이만 이천 원 똑같답니다. 그리고 앞에 여기 작은 사이즈, 이 캔디 화분 작은 사이즈, 이거는 만 칠천 원이랍니다. 이거, 이거는 가로가, 가로가 한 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음, 앞에 여기 캔디 얼굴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, 조금 조금씩 다 다르답니다.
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, 얼굴, 어, 캔디 그림은 다 조금씩 이렇게 다르거든요. 어, 캔디 그림은, 어, 그냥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음에 앞에 이 화분, 요거는 이제 사각 화분인데 앞에 이렇게 그림이 있고, 요거는 조금 큰 사이즈랍니다. 가로가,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는 십 센티미터 나온답니다. 이 화분은 만 천 원이랍니다. 만 천 원. 그리고 또 다음에, 그리고 이 화분, 어, 이거는 이제 위로 조금 높은 그런 디자인이거든요. 요렇게 요거는 조금 큰 사이즈라 가지고 요거는 만 원이고요. 또 조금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있답니다. 이 화분은 칠천오백 원이랍니다. 그리고 또 요렇게, 요렇게 생긴 화분도 있거든요. 이것도 이제 이, 이 화분은 밑에가 조금 더 넓고 위에는 조금 더 좁고 그렇게 생겼, 생겼답니다. 이 화분도 칠천오백 원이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이제, 어, 다리가 굉장히 긴 화분인데, 어, 이렇게 창 같은 거 요런 거 심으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이 화분은, 어, 이 화분은 만 이천 원이랍니다. 이렇게 화분이, 어, 이거는 위에 넓이를 지름을 재어 볼까요? 지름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어, 정도 나오네요. 십오 점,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점 오 그 정도 나오는 크기랍니다. 이 화분은 만 이천 원. 그리고 또 여기, 어, 다리가, 어, 이것도, 어, 다리가 굉장히 길면서 요렇게 생겼거든요. 위로 높은, 밑에가 좁고 위에가 좀 약간 넓고, 이 화분은 팔천 원이랍니다. 어, 이것도 위에 지름을 재어 볼까요? 이거는 지름이 십일 점 오 나온답니다. 이 화분이 조금 이렇게 디자인이, 어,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, 또 이렇게 생긴 것도 있답니다. 요거는 위에가 이제 좀 더 넓죠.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, 또 위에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답니다. 디자인이 약간씩 좀 다르거든요. 이렇게 여러 종류랍니다. 위에가 이렇게 생기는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기고, 이거는 좀 더 위에가 넓고 이렇게 생긴 여러, 여러 가지랍니다. 모두 다 각각 팔천 원씩이랍니다. 그리고 이가 화분, 이가 화분이, 어, 이가 화분은 요거는 좀 작은 사이즈인데 지난번에 하고 가격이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, 어, 사이즈가 위에 지름이 한 십일 센티미터 나온답니다. 이 화분은 구천 원이랍니다. 이렇게. 그리고, 그리고 이가 화분으로서 이거는 이제 좀 큰 사이즈거든요. 지난번에는, 어, 없던 사이즈인데 요번에는 이제 이 화분이 좀 더 높이가 있고, 어, 그렇더라고요. 이렇게, 어, 대강 높이가 한 십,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온답니다. 이거는 만 오천 원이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또 이, 어, 이렇게 이 화분은 이렇게 생겼답니다. 이렇게 밑에는 둥글고 위에는 이렇게 어항처럼 그렇게 그런 모양이죠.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거는 지름이, 지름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, 내경은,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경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, 외경은 십오, 그 정도 나오는 크기거든요. 이 화분은 만 사천 원이랍니다. 요런, 요런, 요거는 또 거의 비슷하고, 이거는 요거 두 개는 같은 화분인데도 이 화분이 높이가 약간 더 높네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요 화, 이 화분도 디자인은 같은데 이렇게 색깔은 이 화분은 밤색이랍니다. 이렇게.
또 이 화분은, 이 화분은 또 디자인이 요렇게 생겼답니다. 요렇게, 요렇게 생겼거든요. 요것도 가격은 만 사천 원 똑같고요. 또 위에가 요, 이 화분은 약간 보랏빛도 나고 위에가 약간 좀 이렇게 사각으로 그렇게 생겼거든요. 또 요런 어, 디자인도 있고 또 이런 디자인도 있, 있답니다. 또 조금 다른 또 요런 디자인도 있고요. 모두 가격은 똑같답니다. 음, 그리고 어, 지난번에 어, 가지고 왔던 이 화분은 만 이천 원이랍니다. 어, 이것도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양쪽에 고리가 이렇게 달리고 이 화분은 만 이천 원. 그리고 여기 이 화분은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렇게 이 화분은 삼만 원이랍니다. 이렇게 요거는 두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좀 작은 화분, 이 화분도 많이 작은 사이즈는 아니거든요. 어, 이거는 내경만 해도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랍니다. 이거는 사천오백 원, 굽은 요렇게 달렸답니다. 사람들이 굽이 안 보이면은 굽이 어떻게 생겼는지 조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이 화분은 굽은 요렇게 생겼답니다. 사천오백 원. 그리고 또, 또 여기 이 화분, 이 화분이, 어, 지름이, 지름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 화분은 오천 원이랍니다. 이렇게 중간에가 빵빵하고, 또 여기 파랑색 화분 이렇게 이 화분도 오천 원이랍니다.
디자인이 또 위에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또 위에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그렇답니다. 이것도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나온답니다. 좀 큰 화분이죠. 적지는 않답니다. 이렇게 이 화분도 오천 원, 여기 이 화분은 사천오백 원. 그리고 또, 어, 앞에 이거, 이거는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 화분은 이만 이천 원. 또, 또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있고 밑에보다, 어, 높이가 약간 있는 화분이거든요. 이 화분은 만 원이랍니다. 지름이, 지름이 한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크기랍니다. 음, 여기 앞에 이 화분은, 어, 요렇게 파란 계통에 약간 펄이, 펄이 섞인 듯이 약간 요렇게 반짝이가 있거든요. 요런 모양인데 굽은 요렇게 달리고 이 화분은 많이 크지는 않답니다. 요렇게 목대에 있는, 어, 그런 거 요렇게 분갈이 해 놓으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외목대로 크는 아이 이렇게 분갈이 해 놓으면, 해 놓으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. 이 화분은 칠 센티미터 나온답니다. 위에는. 어, 이 화분은 오천 원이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또 이 화분, 이거는 지름이, 지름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거는, 어, 이 화분도 사천오백 원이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동물 화분, 동물 화분은, 동물 화분은 만 이천 원이랍니다. 이거는 여기 이쪽에 지름을 재어볼 때 십이 센티미터 나온답니다. 이렇게 동물 모양은, 동물 얼굴은, 어, 강아지하고 이렇게 사자하고 두 가지 있답니다. 만 이천 원. 음, 그리고 이제, 어, 앞에 있는 이 화분, 이렇게 이 화분은 팔천 원이랍니다. 이 화분은 높이가 이제 좀 높고 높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그리고 가로가 어제 지름이 십일 점 오 나온답니다. 이 화분은 팔천 원. 앞에 꽃화분도 이렇게 빨강하고 노랑하고 분홍하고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, 어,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이 화분도 있거든요. 이 화분은 높이가 한 십일 센티미터 나온답니다. 위에 지름은, 지름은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. 이 화분은 사천 원이랍니다. 사천 원. 요 두 가지 색깔은 이렇게, 어, 자주색하고 보랏빛이 나는 요 색하고, 보랏빛은 한 개네요. 자주색은 세 개고, 그리고 또 이 화분, 이 화분은 삼천 원이랍니다. 이렇게. 아, 앞에 있는 이 화분을 소개를 안 드렸네요. 이 화분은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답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이거는 높이가, 어, 높이가 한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가로가 지름이, 지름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온답니다. 색깔은 이렇게 파란 계통하고 또 이런 색, 이런 색하고 두 가지랍니다. 어, 가격은 각각 이만 원씩이랍니다. 예, 그럼, 어, 소개가 이제 대충 다 된 것 같거든요. 어, 주문은 밴드에 들어와서 찜해 주시면 된답니다. 여기, 어, 유튜브에서는 이걸 이렇게 보고 주문이, 어, 서로 전달이 좀 어렵죠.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 들어와서, 어, 밴드에 들어와서 찜해 주시면은 정확하게 주문을 할 수가 있답니다. 어, 거기에다가 밴드에다가 또, 어, 자로 지름하고 높이하고 다, 어, 올려 놓을 테니까 밴드에 들어와서 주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